네, 안녕하세요. 오늘 금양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금양 오늘 십일 퍼센트의 상승으로 삼만 사천칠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골든크로스 형성 이후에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인데요. 이 삼만 이천 원 자리에서 저항을 받았지만 오늘 좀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서 현재는 삼만 오천 원 자리에서 다시금 좀 저항을 받는 모습이에요. 자, 하지만 금양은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줄 수 있을 이 모멘텀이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어디까지 상승이 이어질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뉴욕 증시는 대통령의 날을 맞아 휴장했어요. 자, 국내 증시는 이렇게 좀 소폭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외인과 기관은 좀 전체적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이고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자, 올해 들어서 이렇게 좀 증시가 저점을 찍고 좀 반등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렇게 좀 박스권을 형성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좀 이런 장에는 몰라도 이런 장에는 큰 수익까지는 어렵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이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모아 데이터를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산업화 시대의 쌀이 반도체라면 디지털 시대의 쌀은 데이터다, 이런 말과 함께 데이터 경제 활성화를 지시를 하면서 이 모아 데이터가 강세를 보였어요. 자, 오늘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삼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십오 퍼센트까지 터치를 좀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시가 보시게 되면 삼천팔백구십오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삼천팔백구십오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한국정보통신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십칠일 날 위메이드맥스, 십육일 날 비덴트, 십오일 날 미래나노텍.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자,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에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금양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뉴스를 좀 살펴볼게요. 리튬 확보 경쟁, 테슬라도 생산업체 인수 검토라는 이런 뉴스인데요. 자, 아시다시피 이 금양은 리튬 관련주예요. 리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좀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던 그런 종목이죠. 근데 테슬라도 이 리튬 생산 업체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해요. 캐나다의 리튬 업체 시그마 리튬 인수를 논의 중인데요. 이번 인수 검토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고 실제 거래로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테슬라 인수설이 보도되자마자 이 시그마 리튬의 주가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또 이 제너럴모터스도 지난달에 캐나다의 또 다른 리튬 생산 업체인 리튬 아메리카스 지분을 인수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자, 그만큼 지금 리튬에 대한 관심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 리튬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 금양의 주가도 움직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차트를 살펴보면 지금 호재들과 함께 급등이 나와줬어요. 자, 중요한 그림이 이십일선과 오일선의 골든크로스를 좀 형성을 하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는 이러한 흐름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는 자리에서 좀 매수로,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이격을 메꾸기 위해서 이렇게 조정이 나와줘요. 하지만 지지받고 다시금 상승하고, 이렇게 만나는 자리에서 지지받고 다시금 상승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십일선을 이탈한다 그러면 반등이 나와줘도 저항받고 하락하고, 자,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 차적으로 이 중요한 그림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좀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눌림목 나와줄 때 추가 매수하셔서 평단가 낮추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런 자리에서 좀 저점 매수하셔서 평단가 낮춰놓고 좀 이런 자리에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해주면서 비중을 같이 조절해 주실 수가 있겠죠. 자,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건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은 이 삼만 오천 원 자리, 이 자리를 좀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자, 그랬을 때 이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다시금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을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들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좀 크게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이렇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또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